수류탄 맞고 나와 함께 가자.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우리 팀은 무사하죠? 적들이 다들 여기 있었네.
저는 저를 아버지 옆에 묻어주세요.
그, 용서해주세요.
다시
더블 킬. 벨 많이 사랑해주세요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Multi kill.
늦으면 진짜 혼난다.
빨리
수류탄 투척! 비키세요! 안돼! 랄라랄라랄랄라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진짜 좋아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늦으면 진짜 혼난다. 폭탄 갑니다. 준비됐죠? 수류탄 팡! 다 쓸어버려.
헤드샷.
적들이 다들 여기 있었네. 후퇴해야 될 것 같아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B에서 다 같이 만나자. B에서 다 같이 만나자.
나 진짜 잘했는데. 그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점프!
모두 도망쳐!
기억해주세요.
점프!
빨리!
점프! 안녕. 서든어택 함께할 캐시 어디 없나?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잘 부탁할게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